가지고 어떻게 나와? 이거 물 좀 뿌려야지. 어? 입이 여기 있잖아. 입이 여기 있는데 말라붙어가지고 어떻게 나와? 아, 속상해 죽겠다 이거. 입이 여기 있잖아. 머리가 여기 있는데 얘가 입을 껴가지고 나왔는데 이 몸뚱이 어떻게 나와? 아유, 나가 못 살아. 야, 물 좀 발라야겠다. 물 발라가지고 씻고 그래도 안 되겠다. 아, 화장실 가서 물 발라가 써야 되지. 안 되겠다. 입이 여기 있어. 입이 막혀가지고 야가 복 못 산다고 난리치는데 얘가 말라가지고 아유, 속상하다. 털은 다 나는데 입이 없어서 얘가 말라가지고 입이 말라가지고 어떻게 할 수가 있어, 그지? 야가 털이 다 말라가지고 얘가 어떻게 나와? 죽든가 말든가 살려야 되지 어떡하나. 아유, 속상하다. 말라가지고 얘 빼짝 말라가지고 나올 수 있나? 이게 빼짝 말라가지고 어떻게 나와? 어, 알았어, 참아. 좀 참아라. 아이고, 얘가 말라 붙어가지고 어떻게 나오냐고. 어? 이거 붙어가지고. 아, 병아리가 한번 어제부터 깨 하면 나왔는데 왜 안 나오나 했더만. 내가 애가 타러 시켰어. 아주 말라 붙어가지고 안 되잖아. 그 입이 내놔야 야가 살지. 알았어, 조금만 참아라. 아, 속상해. 물 뿌려가지고 전화 온다. 전화기 좀 갖다 줘봐. 아유, 속상해 죽겠다. 야가 비닐이가 빼짝 말라가지고 껍데기가 말라가지고 야가 입을 못 떼서 나오지를 못한 거야. 에? 그거 때려줘야지. 아유, 이제 됐다. 아유, 그래. 아유, 알았다. 아유, 미안하다. 세상에 우그러고 콕 걔가 말라가지고 나올 수가 있어야 되지. 이거 날개도 때려줘야지. 아유, 아유, 속상해. 아주 한번 어제 같으면 그 눈을 깨가지고 나오는 거. 그 말라 붙어가지고 못 나오고. 아유, 말라가지고 그럴까. 살란지 안 살란지 내가 살려서 세워놔두면 죽었고. 어, 알았어. 어, 알았어. 미안하다. 아유, 근데 말라 붙어가지고 날개도 못 구르고 이것도 못 뜨는 거. 아, 병원에 가는데 병아리 병원에 어딨나 없지. 아, 미안하다. 가만있어 보자. 이거 날개지? 응, 이거 날개고. 어, 가서 말라줄게. 가만있어 보자. 아유, 살려고 애를 쓰는데 붙어가지고. 음.
물 발라니 떨어지지. 빼다 말라가지고 속에 껍데기가 벗겨져가지고 세상에 우리가 코 파묻혀 있어가지고 살 수 있나? 어, 알았어. 미안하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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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어, 떨어질게. 이게 날개만 떨어지면 네가 살 수 있지. 그래, 알겠어. 아이고, 막 동물 키운 것도 이런 것도 처음 보네. 아, 됐다. 아유, 아유, 털이 마다 마다. 아유, 팔이. 어, 팔이가 아이고 피곤해. 어, 피곤해. 됐다. 어, 그래. 됐다. 아유. 됐. 세상에 붙어가지고 못 나와가지고 빠떼 말라가지고 나오지도 못해요, 병아리가. 아, 세상. 알았어. 어, 알았다. 미안하다. 아, 불 켜주자. 아, 아, 미안해. 어, 그래. 미안하다. 세상아 나올라 입이 붙어가지고 꽤 나오지를 못해요. 아유, 불쌍해. 응, 그래. 알았다. 아, 어, 말라고 살아봐라. 아이고. 아씨. 다 죽은 거 살려리지 어떡하나. 한자 발만 나오고 우구리가 못 나와가지고는 살 수가 있어야지. 아, 아유, 불쌍하다. 눈이 떨어졌나? 눈이. 아유, 불쌍해. 아. 금요일 날 한 시 반. 네, 알았습니다.